오늘은 썩지 아니하는 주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바울, 그쵸? 바울, 바나바, 바나바, 바울이 이제 멀리서도 함께 복음을 지금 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이 사실은 예루살렘 사도들의 증언으로 확인이 되었지만 우리는 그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알고 있죠. 더 근본적으로는 이 성경의 예언적 증언에 기반을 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신이 알고 있던 구약을 전혀 새롭게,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이라는 이 이십칠 절의 의미를 바울 자신도 사실은 알지 못했었는데 어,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이 구약의 숱한 많은 예언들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지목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그 바울이 깨닫습니다. 그래서 조상들에게 주신 그 약속이 예수님으로서 성취되어서 복음이 되었다. 그래, 그렇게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이 메시아의 약속으로 익숙했던 세 구절의 말씀을 인용을 해서 말씀을 전하고 증언을 하고 다닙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이죠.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라는 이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인데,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의 왕위의 영원성을 보증하시는 그러한 약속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라고 말씀을 하신 그가 영원한 왕이 될 때 성취될 수 있는 그러한 약속인 것이죠. 그럼 예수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아들인가? 라는 질문에 바울의 답은 바로 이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그것의 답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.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 아들임이, 하나님의 아들임이 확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입니다.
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라는 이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인데, 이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는 바로 문자적으로는 이제 다윗의 거룩하고 진실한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복이 바로 이것인데, 이것을 이 선지자 이사야가 재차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바울은 이 약속하신 그 복들이 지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베풀어졌다라고 증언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의 왕권이 영원하듯이 그분이 베푸시는 그 복들도 영원하다는 것이죠. 바로 썩지 않는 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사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셨다라는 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말씀이 있습니다. 세 번째 말씀은 시편 십육 편 십 절 말씀인데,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라는 것입니다. 이 말씀 역시 이 거룩함과 그리고 썩지 않음 이 단어를 반복해서 그분의 영원성을 약속을 하십니다. 그래서 베드로도 오순절 설교 때 이 구절을 인용을 했습니다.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거룩한 자라는 이 예수님의 정체성을 다윗과 비교를 해서 좀 더 자세하게 그리고 알기 쉽게 설명을 해줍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지만 유한한 존재, 유한한 존재로서 자신의 시대에 작정된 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그런 사람일 뿐이었습니다. 그래서 다윗은 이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서 결국 썩음을 당했죠. 따라서 어, 다윗의 이 시편, 시편 십육 편의 십 절로 이 말씀은 다윗 자신을 두고 한 고백일 수도 있다라는 것인데, 바로 썩음을 당하지 않는 거룩한 자에 대한 약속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누가 어떻게 그 약속의 복들을 누릴 수 있는가? 라는 질문에 바울은 마지막 권면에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. 먼저 바울은 이 사람을 힘입어 라고 오늘 구절에 나오죠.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이 너희에게 선포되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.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죄 용서를 받은 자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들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죄 용서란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, 그러니까 여기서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변화된 그러한 자신의 경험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은 이 모세의 율법으로만, 모세의 율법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다 라고 확신을 했어요. 확신을 했는데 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의는 율법이 줄 수 없고 오직 예수의 죄 용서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라고 바울이 고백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죄 용서와 하나님의 의는 바로 이 사람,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노아 때처럼 또 남유다처럼 하나님 믿기를 거부하는 자들은 그만큼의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. 일부 유대인들과 그리고 유대교에 입교한 이 경건한 헬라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말하는 이런 복음을 따릅니다. 그리고 굉장히 환호를 하지요. 그래서 누가는 앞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서 여기에서 그 유대교에 입건한 그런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을 언급을 합니다. 그래서 그들은 그 말씀을 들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을 합니다. 그래서 두 사람이 계속 그 가운데서 자신들에게 말씀을 계속 전해주기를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거죠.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이 있기를 너무나 원했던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한 주가 지납니다. 그래서 그동안 바울과 바나바가 계속해서 전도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. 하지만 누가는 바로 거기에서 쭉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한 훅 건너뛰어서 바로 다음 안식일로 이야기를 하는데, 바울의 설교가 굉장히 많은 파장을 일으켰죠. 이 도시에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그래서 온 시민이 거의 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유대인들은 정반대의 태도를 보입니다. 그들은 이 바울과 바나바를 시기하고 질투를 하죠. 그래서 단순히 이 시기와 질투가 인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
이방인들에게 율법 외에 의롭게 되는 길이 있다는 이 바울의 선언에 그들이 분노를 한 것이죠. 그리고 아니, 이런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특권인 줄 알았는데 지금 우리의 특권을 갖다가 바울과 바나바는 어, 우리의 특권이 아니다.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모두 구원을 얻을 것이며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다니니 이것은 어, 그들에게 어쩌면 자신들에게 도전하는 것과 같다라고 느낄 수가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만 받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같이 받는다고? 그것도 자신들이 천대했던 이방인들과 함께 받는다고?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들을 추방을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죠. 자신들이 잘 알고 있는 굉장히 높은 귀족들, 뭐 귀족의 여인들 또는 그 나라를 다스리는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저들이 지금 선동을 하고 있다 라면서 이제 그들을 쫓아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설교 마지막 부분에서 노파심에 경계했던 그들의 우려대로 이들은 복음을 거절을 하고 만 것이죠. 바울과 바나바가 말하기를 여기에서 내가 이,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 누구에게도 아니라 먼저 우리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먼저 전하고 싶었는데 너희가 받지를 않는구나 라고 한탄을 하죠. 그리고 이들을 쫓아내는 이 상황에서 어, 그들을 계속해서 함께 이 복음을 나누고 싶었는데, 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같이 나누고 싶었는데 이들이 끝까지 거절을 하니 바울과 바나바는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고 어, 결국에는 다른 곳으로 갔는데, 근데 그 와중에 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게 그들이 아니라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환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기를 원했던 이들은 이 둘이 가도 그들이 계속해서 기쁨으로 남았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누가는 이 두 사람이 떠난 후에 이 복음을 환영했던 자들을 제자들이라고 적어 놓습니다. 그래서 제자들로 칭하면서 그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보고를 합니다. 그래서 복음의 전달자가 잠깐 있다가 떠나버린 그 상황에서도 그들 안에 기쁨이 충만했던 것은 그들 자신의 노력뿐만 아니라 그들 안에 성령이 임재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금 이 상황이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감사한 그렇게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복음의 명제는 명확합니다.
약속의 성취로서 부활과 그리고 죄 사함, 믿음으로 얻는 의와 그리고 진노의 심판 등등입니다. 이 요소들은 정말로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성경의 핵심 가치인 것이죠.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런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계속해서 이런 말씀을 전하고, 그리고 이 안에서 또 회심한 이방인들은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했고, 거짓된 종교성은 시기와 경쟁과 탐욕을 유발을 했고, 하지만 그 안에서의 복음은 기쁨과 자유와 그리고 영의 생각을 열심히 창출을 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맺는 열매는 어떤 것들이 어떠한 열매가 맺어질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은 기꺼이 그 지역을 이제 떠납니다. 떠나면서 발의 티끝을 떨어버리고 이제 이고니온으로 향합니다. 그래서 이 그곳을 떠났음에도 이 남은 제자들, 남은 사람들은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해서 교회를 일구게 됩니다. 그래서 사역에 방해가 많이 있어요. 그렇죠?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사, 사역을 정할, 전할 때, 어, 꼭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모든 것들이 다 순탄하게 흘러가지만은 않아요. 어, 그렇지만 그것이 바로 실패는 아니라는 것이죠. 분명 유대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왔던 이 바울과 바나바는 결국 어떻게 보면 유대인에게 전하려고 왔지만 실패를 한 것이죠. 같은 동족에게 전하고 싶었으나 이 동족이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기에 실패를 한 거라고 볼 수 있지만, 이 둘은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방인을 전도하는 이들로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결국은 이들은 이루고야만 것입니다. 우리 어제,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단지 눈을 가리고 그 앞을 볼 수 있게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좋은 것, 구하는 것을 주는 게 아니라 좋은 것을 주시는 것처럼 이들에게 좋은 것은 결국 이 이방인들과 함께 모두가 복음을 알아가는 것과 이 복음의 앎이 얼마나 기쁘고 소중한 것인지를 함께 깨달을 수 있는 이 상황이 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것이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상황에서, 특히 역경이 계속되는 이러한 상황에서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활의 주님을 믿는 자에게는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 기다린다 라는 것을 잊지 말고, 이 복음을 막아서, 막아서는 어둠의 세력은 항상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도사리고 있습니다. 그것이 어, 어쩔 때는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아주 중요한 일이 되기도 하고, 하지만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, 무슨 일이 일어났든지 간에, 누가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는 끝까지 그 어둠 가운데서 낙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로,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그것을 견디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루어질 수 있는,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짐에 있어서 중요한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시는 우리 귀한 열린벧엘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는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 믿음을 잃지 않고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오직 하나님의 그 계획이 이루어짐에 어, 당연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배우면서 주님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기쁨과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, 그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영광이 더욱더 확실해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우리의 마음 속에 언제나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. 주님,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는 절대 썩지 않는 그러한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. 주님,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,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좋은 것들, 주님께서 계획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정말 주님께서 좋은 것들로만 주시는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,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주님의 복음 안에서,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언제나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주님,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. 주님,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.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 찬양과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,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모든 영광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. 주님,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